시대를 초월하는 성경 말씀, 시초성말, 하나님과의 동행.
10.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 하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그러나 그들 중 대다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예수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그들의 이 세상에서의 풍요를 위해 예수님을 따른 군중이요 무리였습니다. 성경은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그 수많은 군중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방향을 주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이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말씀 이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죽으심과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한 항변 내용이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기 부인에 대한 말씀이 나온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항변한 이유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메시아의 나라를 세우길 원했는데 예수님이 죽으신다면 그 일을 이룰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부인하라시는 것은 바로 이 세상에 세우고자 하는 우리의 나라를 부인하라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세우고자 하는 우리의 꿈과 희망과 이 세상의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 세상은 잠시 나그네로 거쳐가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일용할 양식으로 통과하였듯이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양식으로 통과해야 합니다. 애굽의 풍성한 음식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머무는 곳이 아니고 머물기 위해 더 좋은 환경을 구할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을 원하고 이 세상을 누리려는 마음이 바로 우리가 부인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말씀 이후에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결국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을 살지만 이 땅에서의 생명이 우리가 영원히 가지고 있을 생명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영생이 진정한 생명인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부인하고 우리가 부인되어야 할 것은 결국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인 것입니다. 생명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대표해서 등장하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 자기 십자가는 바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개별적인 부르심입니다. 각자에게 맡겨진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가 비록 잠시 거쳐가는 세상에서 눈에 드러나는 역할일 수도 있고 이 세상에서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전혀 드러나지 않은 역할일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가 아벨과 같이 온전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고서도 세상을 상징하는 가인에게 맞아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서 세상으로부터 죽임을 당하실 것을 드러내는 역할일 수도 있고 그 십자가가 노아와 같이 100년에 가까운 시간을 모든 세상 사람들의 조소와 비난을 감당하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겨우 남녀 합하여 8명으로 방주를 짓는 역할일 수도 있고 그 십자가가 이삭과 같이 자신을 태워드릴 나무짐을 지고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에 의해 번제로 드려질 모리아산에 오르는 역할일 수도 있고 그 십자가가 사드락과 메삭 그리고 아벳느고와 같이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우상에게 절하지 않아 마침내는 평소보다 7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는 역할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십자가가 다니엘처럼 자신을 죽이려는 음모를 알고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포로된 땅에서조차 쉬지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해 하루 세 번 기도하고서도 마침내는 사자굴에 던져지는 역할일 수도 있고 그 십자가가 느헤미야와 같이 비록 포로였지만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 남은 생에 이 세상에서 편히 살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성벽 재건을 위해 헌신하는 역할일 수도 있고 그 십자가가 욥과 같이 스스로 보기에도 의로운 삶을 살고 있는 중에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소유와 자식들, 심지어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는 고통 속에서 아내로부터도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말을 들어야 하는 역할일 수도 있고 그 십자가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헌신하여 철천지 원수 블레셋의 대표 장수 골리앗을 무찌르고 연전연승을 한 이후에 여인들이 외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는 말로 말미암아 사울왕을 피해 도망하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고 심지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사울왕을 살려주었음에도 사울왕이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연단을 감당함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드러내고 마침내는 왕이 된 이후에도 마음으로 소원하는 하나님의 성전은 짓지 못하고 가까운 친구였던 아히도벨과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배신을 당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의 삶을 드러내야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벗은 몸과 벗은 발로 3년 동안 애굽과 구스에 대한 징조와 예표를 드러내는 것일 수도 있고, 초대교회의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스데반처럼 베드로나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긴 시간 드러나게 쓰임받지 못하고 오직 설교 한편하고 돌에 맞아 죽는 순교를 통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이방인 선교의 문을 열고 그 이방 선교의 기둥이 되는 바울의 회심에 기여하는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그런데 우리는 그 역할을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 감당해야 할 역할은 모두가 나와 나의 나라를 위해서가 아닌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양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섬긴다고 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섬긴다고 하지만 그 깊은 속으로 들어가면 다분히 우리의 나라를 세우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죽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우리가 죽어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기 전에 먼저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결국 본성적으로 죄인인 우리가 내가 왕도 주인도 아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부인하는 결국 자기 사랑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부인되지 않고서는 나의 십자가, 내가 원하지 않아도 나에게 맡겨주신 이 세상에서의 나의 역할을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날마다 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날마다라는 단어가 추가되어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도들은 자기를 부인하는 그 싸움이 결코 쉽지 않음을 간파했습니다. 그래서 죄와 피 흘리기까지 대항해 싸우라고 하고 믿음의 싸움을 싸우라고 한 것입니다. 세상의 소욕을 따르려는 몸을 쳐 복종케 하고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연단해야 합니다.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날마다 우리 자신이 부인되어야 합니다. 단번에 죽기는 쉽지만 매일 죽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날마다 부인되어지고 죽어야만 합니다.